꽃잎에 그냥 나무 잎사귀에 그냥 생기가 확 돌았네. 생기가 확 돌았어요. 쑥은 요만큼 올라왔습니다. 조 선생님. 저쪽 앞으로는 축령산, 남양 정면으로는 아이 또 잊어버렸네. 어쨌든 산, 앞산 하나, 안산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일곱 봉우리가 보이네. 상사화도 쭉쭉 올라오고 베토벤에서 준 소나무도 이제 생기가 돌고, 저건 길거리에서 사온 소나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어디 구멍이 있나? 어디로 그렇게 잽싸게들 도망가냐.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